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부활 제삼 주간 월요일 제일 독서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은총과 능력이 충만한 스데파노는 백성 가운데에서 큰 이적과 표징들을 일으켰다. 그때에 이른바 해방민들과 키레네인들과 알렉산드리아인들과 킬리키아와 아시아 출신들의 회당에 속한 사람 몇이 나서서 스데파노와 논쟁을 벌였다. 그러나 그의 말에서 드러나는 지혜와 성령에 대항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우리는 그가 모세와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또 백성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을 부추기고 나서 느닷없이 그를 붙잡아 최고의회로 끌고 갔다. 거기에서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이런 말을 하게 하였다. 이 사람은 끊임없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합니다. 사실 저희는 그 나자렛 사람 예수가 이곳을 허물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물려준 관습들을 뜯어 고칠 것이라고 이자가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최고의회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두 스테파노를 유심히 바라보았는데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뒤 제자들은 호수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았다. 이튿날 호수 건너편에 남아있던 군중은 그곳에 배가 한 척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를 타고 가지 않으시고 제자들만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런데 티베리아스에서 배 몇 척이 주님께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 빵을 나누어 먹이신 곳에 가까이 와 닿았다. 군중은 거기에 예수님도 계시지 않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그 배들에 나누어 타고 예수님을 찾아 카파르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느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일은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은 내용으로 보면 부활 제삼 주간 금요일 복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시작에서 빵의 기적을 목격하고 체험한 군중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는 장면이 묘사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군중의 만남과 대화는 영원한 생명에 관한 예수님의 긴 담화를 준비합니다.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아온 군중을 만나십니다. 그들은 빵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이해하고 그분을 임금으로 모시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를 알아채리고 그들을 피하여 산으로 가셨습니다. 군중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빵으로 배불려 주셨기에 그분을 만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군중은 아직까지 육신의 허기를 채워주신 예수님의 신적 능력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빵의 표징을 보여주신 이유는 군중의 육체적인 배고픔을 채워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려는 뜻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물질적 이익에 집착하지 말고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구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그 양식은 하느님께서 파견하신 사람의 아들, 바로 당신 자신이 주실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군중에게 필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 곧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군중은 우리를 차분히 돌아보게 합니다. 나는 무엇을 찾고 있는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이익을 추구하는가? 아니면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찾고 있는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가 올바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줍니다.